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서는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의 뿌리를 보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설명되지 않는 불안과 두려움의 인생에서 정리되지 않는 죄가 생각날 때마다 영적인 현실을 바라봄으로 회개하게 하옵소서. 넘치는 말씀 속에서 들으면서 행동하지 못하는 지점이 어디인지 보게 하시고 잘못을 인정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체면 때문에, 나의 위치 때문에 버티는 고집을 예수님의 이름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죄를 덮어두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찔림이 있을 때 회개함으로 삶이 바뀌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죄의 모습을 정리하지 못하면 더 큰 문제와 두려움으로 돌아오는 부메랑 같은 영적인 원리를 깨닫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소리에 휩싸여 인본적인 판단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나의 욕심이 행복으로 위장하여 다가오는 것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가진 것과 보이는 것이 삶의 기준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순간의 기쁨을 위해서 영혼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자존심과 나의 의를 버리기 위해 결단할 것을 결단하게 하시고 항상 주님을 최우선으로 말씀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후회와 회개의 차이를 분명하게 깨닫게 하셔서 마음의 감정에 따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더 바라보게 하시고 숨고 싶은 동굴의 자리에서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방향이 말씀으로 향하게 하시고 믿음의 본이 되게 하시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삶의 방향이 주님의 십자가로 향하게 하옵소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게 하시고 말씀 속에서 영적인 귀가 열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삶이 실제로 바뀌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생각이 밝아지고 마음이 건강해지며 관계 속에서 부드러움으로 빛이 되게 하시고 섬김의 향기를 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